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난번에 저희가 말할 때 그 자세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잖아요. 성악가의 자세. 근데 이것이 재밌는 것이 저도 그 이미지를 생각한 후 예를 들면 어디 건물에 가서 엘리베이터 앞에 잠깐 기다릴 때가 있잖아요. 그럴 때 성악가의 자세를 한번 해봅니다. 그러면 가슴이 쫙 펴지고 턱은 당겨지고 그런 자세가 되는 거죠. 어깨도 풀고. 늘 누구를 만나러 간다 그러면 한번 성악가 자세를 한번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무슨 말씀을 드릴 거냐면 말하는 속도에 대한 건데요. 제가 이 유튜브 영상을 찍어가는 순서를 보니까 저한테 가장 큰 변화의 느낌을 주었던 거, 또 어떤 발전의 계기가 되었던 그런 점들에 대해서 먼저 이야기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만큼 그게 저한테는 절실하게 다가왔었으니까요. 또 그 중에서도 우리가 하기 쉬운 것부터 지금 해 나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말하는 속도에 대한 건데요. 저는 사실 굉장히 빨리 말을 해야 된다고 늘 생각을 했어요. 물론 친구하고 이야기할 때는 뭐 크게 문제가 없었죠. 그렇지만 여러 사람 앞에서 나서서 이야기할 때는 더 빨리 말을 하려고 했어요. 왜냐하면 제가 말하는 것이 그렇게 아주 중대한 문제도 아닌데, 중요한 문제도 아니고 무슨 명문장을 말하는 것도 아니잖아요. 근데 그거를 길게 말한다는 것이 다른 사람의 시간을 빼앗는 것 같은 느낌이었거든요. 그래서 늘 빨리 말하려고 했어요. 또 원고를 준비해서 가능한 한 빨리 끝내려고 했단 말이죠. 그런데 이 빨리 말한다는 게 굉장히 그 문제를 저한테 많이 가져왔던 것 같아요. 우리가 예를 들어 글씨를 쓴다고 할 때 빨리 쓰면서 잘 쓰기는 어렵잖아요. 제가 언젠가 제 글씨체가 너무 마음에 안 드는 거예요. 그래서 글씨 교본을 사서 따라서 쓰는 거를 해봤거든요. 그런데 따라 쓰다 보니까 잘 안 돼요. 예쁘게. 그나마 따라 이렇게 선이 있는 걸 따라 쓸 때는 되는데 그것이 선이 없어지고 이제 다시 빈 공간에 쓰려고 하면 그렇게 잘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왜 그게 안 되나 봤더니 제가 빨리 쓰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천천히 쓰면은 되지 않을까 하고 생각을 해보고 글씨를 천천히 써봤어요. 이게 천천히 쓰니까 글씨가 잘 써지는 거예요. 이게 천천히 내려가고 천천히 꺾고 천천히 천천히 하다 보면 그게 익숙해져서 나중에는 어느 정도 속도를 내더라도 좋은 글씨체가 유지돼요. 그래서 여러분도 혹시 본인 글씨체가 너무 악필이다 이러면 글씨 교본 한두 권만 써보세요. 그러면 굉장히 좋아집니다. 그러면 어디 가서 이름 쓰고 뭐 주소 쓸 때 망설이지 않게 됩니다.
자, 모든 것이 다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어떤 것을 잘하고 싶은데 잘 안 돼요. 그럴 때는 좀 천천히 하시면 됩니다. 천천히. 그러면 어지간한 것들은 다 좋아져요. 그리고 나중에 그것에 익숙해지면 저절로 좋아지니까요. 말하는 것도 마찬가지인 거죠. 처음에 천천히 하면 됩니다. 그런데 저도 이게 처음에 이제 이 천천히 한다는 생각을 하고 여러 사람 앞에 나서 아, 오늘은 천천히 말해야지, 천천히. 근데 사람들을 보면 다시 속도가 빨라지기도 하고 불안정해지는 거예요. 근데 제가 아주 좋은 키를 발견했죠. 뭐냐 하면 내가 말할 때 상대편이 반응할 시간을 주는 거고 그 반응하는 내용을 제가 속으로 생각하거나 말해봐도 괜찮아요. 안녕하십니까? 그럼 속으로 제가 안녕하겠지. 너도 안녕하니? 이렇게 물어보는 느낌을 갖는 거죠. 안녕하십니까? 목소리를 바꿔드립니다. J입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부분은 그래? 무슨 얘기 하려고 그러는데 다른 것이 아니고 다른 건 아니겠지. 목소리에 말하는 속도에 대한 것입니다. 속도라고? 그렇습니다. 말하는 속도는 정말 중요합니다. 그래? 왜 중요하냐 하면 이렇게 상대편이 반응할 시간을 조금 주는 거죠. 그리고 그걸 속으로 생각하는 거죠. 그러면 대화의 소통도 좀 더 자연스럽고 저의 속도도 안정이 되면서 편안한 그 말이 되는 것 같아요. 또 이 말을 빨리 하게 될 때 가장 그 말을 빨리 하게 될 때 가장 그 나쁜 이유는 뭐냐면 호흡이 딸리게 됩니다. 말을 빨리 하게 되면 충분히 호흡을 쓸 수가 없어요. 우리가 노래할 때 호흡이 딸리면 당연히 노래가 안 됩니다. 이 말을 배우는 거랑 노래하는 거랑 약간 비슷한 점들이 있거든요. 왜냐면 기본적으로 호흡을 쓰는 거니까요. 그래서 말을 할 때 호흡을 충분히 쓰려면 천천히 말하면 돼요. 아, 안녕, 하. 호흡이 충분히 쓰이면 소리가 좋잖아요. 근데 만약에 이것을 호흡을 쓰지 못한다고 하면 안녕하십니까, 안성준입니다. 우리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런 것들인데요. 자, 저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될지 하면 점점 더 소리가 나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되잖아요. 그래서 천천히 말하는 이유는 호흡을 충분히 사용할 수 있기 위해서죠. 노래를 부를 때도 저는 쉼표만 쉬는 줄 알았더니 그게 아니에요.
호흡이 부족하면 무조건 중간을 끊어서 적당한 데를 쉬어서 연습을 하는 겁니다. 그러다 나중에 호흡이 양이 늘어나고 그러면 그걸 좀 더 이어서 해도 되고 여러 가지 해볼 수 있는 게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이 천천히 말함으로 인해서 호흡을 충분히 쓸 수 있는 그런 시작이 되는 거고요. 또 하나는 천천히 말하면 상대편의 반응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상대편의 반응도 볼 수 있고 머리가 하얘지는 그 현상을 막을 수가 있더라고요. 무대 앞에 나서서 여러 사람 앞에서 나서서 이야기하려고 하는데 갑자기 머리가 하얘질 때가 있잖아요. 그럴 때는 물론 그 할 말이나 원고를 충분히 연습하는 거는 당연하고요. 그럴 때는 천천히 하면 훨씬 더 마음의 안정을 찾습니다. 지금 제가 말하는 속도도요, 제가 평소 말했던 그런 속도로 치면은 시속 한 100km로 달리다가 지금은 시속 한 50이나 60km로 달리는 느낌이에요. 근데 제가 찍은 영상을 다시 보거나 해보면은 크게 어색하지 않더라고요. 또 다른 사람의 영상이나 이런 것을 보더라도 크게 문제가 없어요. <clears throat> 잠깐 물 좀 마실게요. 말을 할 때 목이 마르면 반드시 소리가 나빠지거든요. 자, 오늘도 여러분들도 혹시 말하는데 좀 불편함이 있다 그러면 우선 말하는 속도를 조금 늦춰보세요. 어떻게 늦춘다 그랬죠? 상대편이 응답하는, 속으로 생각하는 시간을 준다. 그리고 나도 생각해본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지. 이렇게요. 이렇게 상대편한테 반응할 수 있는 기회를 주면 소통의 질도 좋아지고 또 저도 편안해지고, 제가 편안해야 듣는 상대편도 편안할 거잖아요. 오늘은 어제 지난번에 이어서 이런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말하는 속도를 천천히 하자. 그래서 충분히 호흡을 쓸 수 있도록 하자. 앞으로 또 우리 다양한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가 이병헌의 목소리가 될 때까지 더 열심히 한번 해봅시다. 오늘도 성악가의 자세 잊지 마시고요. 말할 기회가 있다 그러면 반드시 손 한번 쫙 펼치고 가슴 한번 펴고 성악가 자세를 딱 하고 친구를 만나던 회사 동료를 이야기하던 상사한테 보고를 하든 강의를 하든 무엇을 하든 말할 기회가 있다고 하면 꼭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말하는 속도도 한번 천천히 해보세요. 조금만 늦춰보세요. 오늘도 이야기 들어주셔서 고맙고요. 늘 어제처럼 오늘도 행복하고 건강하고 즐거운 하루가 되시기 바랍니다. 저도 또 오늘 열심히 또 제가 해야 할 일들을 해나가겠습니다. 고맙습니다.